근 4개월간의 조정기간이 끝나고 드디어 오늘 확정 판결을 받으러 가는 날입니다. 그동안 뭔가 싱글도 아니고 싱글이 아닌 것도 아니고 찝찝했던 날이었는데 드디어 고고!
확정 판결을 받으러 갑니다.
지금 법정 화장실에 들어왔고요. 아직 남편은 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앞에 차는 있던데 차 안에 있는지 올라오지는 않았네요. 약간 떨리는 기분이 이네요. 역시 이런 분위기는 역시 그때 당시가 돼봐야 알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잘 하고 올게요.
들어가서 1분도 안 돼서 그냥 할 거냐고 확인하고 네를 하니까 앞에 앉아있으라고 하고 거의 뭐 조금 기다리니까 서류가 나왔어요.
주소지에 맞는 면사무소 가야 되냐니까 그냥 원하는 사무소 아무 때나 가도 된다고 해서 사무소로 가서 신청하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떨리네요. 제일 근처로 왔습니다. 신청하고 올게요. 아, 정말 길고 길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3월 말부터 지금 근 4개월간을 혼자 아닌 혼자인 그런 상태로 살아서 혹시 마음이 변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 때문에 조금 걱정을 했었는데 다행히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서 이 또한 감사합니다. 자, 제가 한 가지 진행을 해보고 말씀드리자면 마지막 절차가 제일 힘들었습니다. 서류도 제법 깐깐하게 들어갔고요. 각자 부모님의 주민번호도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주민번호도 들어가고 나머지 입력 적어야 되는 주소라든지 이런 거는 우리 이혼 서류에 다 적혀 있는 대로 그대로 적으면 되고, 본적, 한문으로 되어 있는 본적을 알아가시면 좋긴 한데 모른다 하면은 알아서 직원분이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거 등록하러 오시는 분 아무 둘 중에 한 분만 오면 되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부모 자격을 가진 사람이 오면 한부모 신청까지 원스톱으로 진행할 수 있어서 한부모 진행해야 되는 배우자가 오는 게 깔끔할 것 같습니다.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다는 조정기간이 끝나고 오늘 또 오랜만에 보니까 좀 어색하기도 하고 그 상황이 되니까 되게 떨리더라고요. <laughs> 그냥 일단 시원섭섭한 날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좀 더 행복해 보이나요? 너무 행복해서 괜히 이 영상 보는 전 남편이 기분 나쁠까봐 걱정될 정도입니다. <laughs> 이제 저 김솔빈이 혼자의 몸으로 아이를 키워가고 밑바닥부터 정상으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첫 발판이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지금 감동스러운 게 혼자가 돼서가 아니고 진짜 내가 아무 눈치, 누구의 눈치를 보지 않고 홀로 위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게 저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얼마나 성공을 할 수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저 스스로지만 제가 얼마나 성공할 수 있을지 기대가 돼서 약간 눈시울이 붉어졌는데요. 절대 슬퍼서 그런 거 아닙니다. 일찍 결혼을 하고 일찍 혼자가 되어서 옛날부터 겪어보지 않았으면은 몰랐었을 그런 경험을 발판 삼아 제가 일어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말 물려주고 싶지 않았던 한 부모 가정을 저는 딸한테 물려준 거에 대해서는 되게 미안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정말 이것만은 물려주고 싶지 않았지만 제 인생도 아직 많이 남았고 참고 살기에는 너무 아까운 시간들이기 때문에 나중에는 저희 딸이 엄마 선택을 존중해 라는 말을 할 수 있도록 열심히살겠습니다. 우리 솔선수빈TV 구독자 여러분들, 저희 용기와 도전을 응원해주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저희 성장과 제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여러분보다는 한 번 더 경험했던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려드리도록, 많은 것을 어떻게든 공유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솔선수빈TV 많이 애용해주세요. 시청해주세요.